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신 말씀 앞에 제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이 엄중한 말씀 앞에 저는 깊이 엎드립니다. 주님, 제가 그동안 알게 모르게 육신의 생각을 좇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가치, 사람의 인정, 눈에 보이는 유익에 마음을 빼앗기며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욕심과 편안함을 우선했던 제 삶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육신에 속한 삶은 결국 생명이 아니라 사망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제 성령을 따라 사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원합니다. 제 의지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이 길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걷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제 안에 깊이 거하셔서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감정을 정결하게 하시며 몸의 지체들이 오직 주님의 뜻에 쓰임받도록 이끌어 주소서. 육신의 충동과 세상의 소리에 쉽게 흔들리는 저를 붙잡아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에서부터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갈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의 삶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행동이 예배가 되게 하시며 저의 침묵조차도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내 안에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8절.